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나님, 우리는 두 눈을 뜨고 있었지만 앞을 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두 귀는 열려 있었지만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행하는 죄의 악함을 깨닫지 못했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멀어지고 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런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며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용서를 선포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우리의 무지함을 불쌍히 여기시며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며 용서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고난의 계절을 지나며 진정한 회개로 주님께 더 가까이 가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우리의 두 눈을 들어 주님을 보게 하시고 두 귀를 열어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옵소서. 주님의 자녀들이 사랑으로 서로 용서하며 회개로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옵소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말씀하시며 우리를 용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묵상합니다. 다 함께 초를 점화하시며 우리의 삶에 구원을 허락하신 예수님의 십자가 빛을 밝히겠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묵상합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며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행하는 죄를 깨닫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어진 우리를 위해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사랑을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우리의 죄 가운데에서 주님, 주님으로부터 멀어졌던 더러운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주님께서는 고초를 당하시면서까지도 주님, 주님을 욕하고 주님을 조소하며 주님을 조롱하는 그들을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하셨습니다.
깨닫지 못하여서 지었던 죄, 여전히 아둔하여 그 가운데 빠져있는 더러운 죄 가운데서 주님 건져 주시옵소서.
주님, 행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죄를 깨닫지 못하고 주님의 나라에서 멀어진 우리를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죄로 인하여 올가매고 죄로 인하여 삶이 무뎌지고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로부터 삶이 멀어졌습니다.
하나님, 조롱하고 주님을 욕하였던 저들이 나의 모습임을 하나님, 내가 주님을 욕하고 주님을 배반하였으며 주님을 배반하였던 자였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더 이상 하나님 우리의 하루가 우리의 삶이 더러운 죄 가운데 올가매어지지 않도록 주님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 회개하였을 때 주님 치료하시고 고치시고 치유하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깨닫고 주님 앞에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가 오직 주님의 보혈을 통하여 깨끗하여진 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주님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긍휼 가운데 아버지 긍휼에 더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온 세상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우슬초로 우리를 정결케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죄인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여전히 무지하여 깨닫지 못했던 죄된 모습이 있다면 이 시간 십자가의 빛으로 밝히 드러내시고 돌이켜 회개함으로 주님의 대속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더 이상 어둠 가운데에 거하지 않고 온전히 빛 가운데 오롯이 담대히 서서 주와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고통을 감내하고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삼월 이십오일 매일 성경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을 우리 한 번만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함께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기대와 기다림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래서 삶은 온통 기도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신앙 그 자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바르게 기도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어떨 때 보면 자기의 요구 조항만을 청구서 내밀듯이 쭉 늘어놓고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그런 여유조차 없이 기도를 끝내버릴 때가 많습니다.
어, 때로는 오랫동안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오던 그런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져도 그것에 대한 감사는 잊어버리고 또 다른 기도 제목으로 마치 이어달리기 하듯이 그렇게 옮겨가기도 합니다. 성경에 보면 기도에 관한 말씀들이 여러 곳에 많이 있지만 예수님의 겟세마네 언덕의 이 기도 장면은 그 중에서도 가장 절실하고 가장 절박하고 또 감동적인 기도의 장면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모든 복음서가 예수님의 이 기도 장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마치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예루살렘 안에는 두 가지의 상반된 기류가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뭇백성들의 아주 열광적인 환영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적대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셨던 그 시점에는 종교 지도자들의 그 미움이 절정에 이르러서 예수님의 죽음은 이미 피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루살렘과 감람산 사이 그 계곡에 있는 겟세마네는 전에도 예수님이 어려우실 때마다 와서 기도했던, 또 사람들이 몰려들 때마다 피신하셨던 그런 한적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예수님께서 그곳에 가신 것은 피하시거나 숨으려고 하신 것이 아니고 쉬려고 가신 것이 아니고 존 칼뱅이 말한 것처럼 자발적인 죽음을 택하, 택하여 가신 길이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이곳에 오시기 전에 떡과 포도주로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에게 베푸시면서 당신의 몸과 피를 주시겠다 약속하신 대목에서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여명의 새벽에 겟세마네 동산에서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수난이 십자가 죽음으로까지 이제 계속 이어지니까 아마도 이 겟세마네 동산이 십자가 수난의 시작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예수님도 이제 앞으로 다가올 죽음에 대해서 크게 두려워하시고 또 슬퍼하고 계셨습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그 고민과 고통으로 인해서 뿜어져 나오는 땀이 핏방울과 같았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기서 말한 핏방울이라고 하는 말의 원어적인 의미는 치열한 전투를 치른 병사가 피를 흘리고 있는 모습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힘쓰고 애쓰시는 그 주님의 모습은 전쟁터에서 치르는 전투와 같았다, 그런 이야기죠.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치열한 전투를 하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이 전투는 예수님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영적인 전투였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하는 기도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갈등과 내면의 고통이 아주 극한에 다다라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같은 예수님의 연약한 그런 인간적인 모습이 구세주의 위엄과 권위를 떨어뜨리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인류의 구원자이자 대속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내면의 영적인 전투를 벌이셔야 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용납이 되지 않는다는 그런 이야기죠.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님이 이런 공포와 고통에 전혀 감각이 없는 분이라면, 아예 무감각한 분이었다면 우리는 과연 예수님을 진정한 구세주로 신뢰할 수 있었을까요? 삼백이십오 년에 열렸던 니케아 공의회에서 예수님은 신성과 인격을 모두 지니신 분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인간적인 예수님이 고통과 두려움 속에 계셨기 때문에 사실은 예수님의 이 겟세마네 기도가 더 돋보이고 또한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에 공감할 수가 있는 것이죠. 만일 고통 없이 신의 모습으로만 그 순간을 지나가셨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이자 우리의 고통을 짊어지신 대속자로서 그렇게 신뢰하고 의지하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겟세마네에서 피땀을 흘리면서 우리의 고통을 짊어지신 예수님이야말로 인생의 고통을 짊어지고 살아가는 우리와 가장 가까운 분이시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이자 대속자로 인정할 수가 있는 겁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치열하게 영적인 전투를 치르며 기도하셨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잔을 옮겨주시지는 않으셨죠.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기도 후에 예수님의 모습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 이 겟세마네 기도 후에 예수님의 태도가 바뀌셨다라고 하는 것을 눈치챌 수 있어야 합니다. 처음에는 할 수만 있으면 이 죽음의 잔을 피하게 해달라고 아버지께 매달리셨죠. 하지만 곧이어서 당신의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라고 맡겨 드리십니다. 예, 끝끝내 아버지의 뜻을 확인하시고는 복종하시고 그러고는 예수님이 담대해지셨습니다. 당신을 잡으러 온 병사들을 당당히 맞으시는 그 예수님의 태도를 통해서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는 변화입니다. 기도에는 항상 변화가 있습니다. 주님은 겟세마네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 사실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비록 아버지께 이 잔을 옮겨달라고 요청하기는 하셨지만 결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지 않으시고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요청을 결국에는 포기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작은 것 하나라도 포기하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내가 정해놓은 스케줄 중에 하나를 빼는 일조차 몹시 갈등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포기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결정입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마침내 모든 것을 다 버리시고 세상을 여신 줄로 믿습니다. 당신을 버리시고 그리고 모든 것을 얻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으로 인해 무엇을 포기할 수 있을까요? 아니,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 때문에 포기해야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과연 무엇일까요? 내 소원은 그렇지 않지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도 감람산 겟세마네 골짜기로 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십자가 찬양하시고 우리, 우리의 각자의 인생의 감람산 골짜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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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이 시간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는 기도를 통해서 참으로 변화되고 있는가? 나는 기도를 통해서 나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우리 함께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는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던 주님의 모습을 묵상하며 기도로 순종하신 주님 닮기를 소망합니다. 마침내 자신을 버리시고 새로운 세상을 여신 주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으로 인해 우리가 포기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우리의 겟세마네에 들어가 주님께 기도함으로 순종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